미션 무조건 2등 연속 3번 5만 파운드.
나 홍련 요즘 맘에 들던데. 아무차나? 오케이, 도전! 2등만. 좀 어렵겠는데. 와, 이게 홍련도 많아서 이거 2등 되려나? 억지로 좀 버티고 있어야겠네. 자석 하나 들고. 내가 1등에서 버티다가 2등 양보하는 거 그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 얘는 으라차라서 물팔이 맞습니다. 하지만 맞지 않는 모습. 아야. 돌려버리기. 아, 이러면 직진 본능 생겨가지고 자꾸 뛰고 싶은데. 그죠? 자꾸 뛰면 안 되잖아. 원투가 딱 야무지게 고정돼 있으면 좋을 텐데. 엄청 멀어져가지고. 평평평. 와우. 히드라잖아. 번개를 분명 맞았을 거라고. 물파리를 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안 쏘고 계시네요. 왜 안 쏠까? 이러면 한번 빠질게요. 히드라는, 어? 번개 방어 패스 꼈다고? 혹시 유니콘? 유니콘 같은데? 설마. 저뱀이 엄청 버텨주면? 하지만 내가 사이렌으로 돌려버린 것 같아. 얼물이다. 번개를 맞고 풀리면? 이거 2등인 것 같은데 이거는? 지렸다. 잘 풀었어 게임. 야무지네. 흔들리는 위협. 야, 사자가 많은데 님들? 사막의 왕? 변수 엄청 많을 듯? 사막의 왕 미사일 잘못 맞으면 엄청 터질 것 같은데? 어려울 것 같아요. 황실? 네, 막자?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지? 누가 가자 해놓고 나간 사람이 있는데? 나 벌써 죽었다. 붐! 죽었어요. 뺑글뺑글뺑글 뽕! 아야야야야야야야.
이 친구를 좀, 아이고? <laughs> 한 명이라도 위로 올려놓고 좀 보디가드 하는 형식으로 해볼까 했는데, 보디가드 할게 내가 저 친구. 근데 돌 맞고 죽은 것 같은데? 이러면 그냥 1등 달리고 있을게요. 누군가 살아서 올라온 애가 있겠지. 살아 돌아오면은 그때 한번 시기 해보자고. 사막의 왕 그것만 아니면 좀 버티려고 할 텐데. 이러면은 뒤로 빠져서 각을 한번 보자고. 슉슉. 골든 페가수스는 빨면은 부스터가 나오니까 그런 거 좀 생각해주면서, 혹시나 황금 실드가 있어서 물파리를 날릴 수 있어. 저렇게 같이 멈췄고요. 이 친구가 버텨줘야 내가 2등 하는데 버텨야 돼. 아, 진짜 위험했다 방금은. 방금 사이렌으로 뒤에 두 명 돌려놓고 왔어요. 이거 못 보셨을 텐데 미니맵 보고 이거 노렸어요 방금. 여기 사람 많다. 아까도 사람이긴 했지만 여기는 과금 카트들이 많네요. 변수 엄청 많을 듯. 얼음물도 있고. 얼음물 닉네임 체크를 안 해버렸는데. 와, 잘 막아 잘 막아. 대황실 시대야 역시나. 아야야야. 하나만요. 먹고 싶어. 하나만 주세요. 와, 히드라 나한테 안 주는데? 너무 고맙다. 랜덤이긴 한데 고맙게 들어오네 계속. 근데 이거는 히드라가 또 한탕 칠 것 같아서 뒤로 살짝 빠져 있겠습니다. 히드라 한탕 칠 것 같았어. 히히히. 아, 황실을 버렸으면 안 됐나? 차라리 빨간 거 써서 왕의 실드 하나 챙겨놓고 히드라 들어오면 황실 막으면서. 아, 내가 운영 잘못한 것 같아. 일단은 히드라 반사 한번 시켜놓고. 아, 왕실이가 너무 쉽게 까졌는데? 아, 바리게이트 변수다. 왕실이 있으면 안 되는데. 그럼 바로 뒤로 빠져서 1등 순위를 내줄게요. 히드라네? 고맙게도 바리는 다 뚫어졌고, 얼물은 주황색이네. 지금 느낌 보니까 주황색이 얼물이다.
주황색이 얼물인데 뒤로 안 빠지는 거 보니까 오케이. 저뱀은 좀 버티면서 가지 않을까? 와, 2등이다. 지렸어요. 원투 했겠어요. 어떡해. 솔직히 자신 없었는데. 행복님, 나 심장 진짜 많이 떨리는데 너무 막 쉽게 깬 거 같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나 진짜 긴장 많이 했어. 티를 안 냈을 뿐인데 진짜 긴장 많이 했어요. 아니 이게 야, 다시 보고 싶은데 이거는 마지막에 저분이 갑자기 아, 행복님 감사합니다.
행복님 슈퍼채팅 5만 파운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사사요. 이제 쉴드가 없어서 불안한 거야. 투템을 무조건 쳐야 돼. 왜냐면 계속 변수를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되잖아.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니까 이제 있는 아이템들을 계속 만들어내야 돼요. 하지만 구름이 나와서 인생 망했고, 잘 봐, 여기가 이런 게 중요한 게 뭐냐면 내 앞에 사람이 왼쪽으로 갑자기 가려는 제스처를 취하잖아. 내가 우주선 감속 때문에 느려졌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왼쪽에 먹으려는 거야. 이 사람이 내 앞에 있는 템을 먹으려고 일부러 몸을 꺾는 거임. 그래서 나는 바로 오른쪽 트는 거죠. 이게 이제 순간 판단력. 이런 거 없으면 아이템전 못해, 님들. 이런 거 필요함. 순간 판단력. 갑자기 내가 꺾는 거지. 그래서 내가 투템 칠 공간을 만들잖아. 자, 이제 저뱀이 황실을 써요. 그래서 이 저뱀이 1등을 너가 유지를 해라. 내가 이런 마인드였고, 그래서 이 저뱀을 막 빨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날 몸을 막 왼쪽으로 밀어 제끼더라고. 아니 이 움직이는 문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는데 당연 문이 잠기는 쪽으로 나를 막 미는 거야, 이 사람이. 나 템도 못 먹고. 그래서 불안해진 거지. 템은 먹었네. 그래서 여기서 자석 빨고, 아, 2등 해야 되는데 이러고 벽에 탁 박으면서 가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악마에 걸린 것 마냥 <laughs> 옆으로 꺾이더라고요. 이분이 빨고 가는데 이분이 팍 갑자기 꺾였어. 갑자기. 엥? 이래서 2등인가? <laughs> 이렇게 돼버렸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경우의 수들을 다 최대한 그 상황에서 환경에 맞게끔 판단을 한 거죠. 판단의 연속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요, 진짜 어려웠어요 이거. 쉬운 건 아니었어. 보시면 여기도 다 저뱀이죠. 저뱀 둘에 홍련 둘, 골든 페가수스. 번개 두 번 해주면 AI도 인간 바리게이트를 하고 있어줄 거예요. 내려가면서 한번 찍어주고. 그 방금은 왕의 쉴드가 방금 막아줬어요. 아이템전 변수 엄청 많아요. 수전 2등 하는 게 더 어렵지 않아요? 수전이 막 드래프트 이런 것도 있어서 더 빡셀 것 같은데. 드랩을 빨리냐 마냐, 상대가 거리를 주냐, 인코스를 파냐 못 파냐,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못 넘어갈 확률이 너무 높은데? 넘어왔다. 다행이다. 우주선 쏘셨네. 내가 물파리 줘서 트랜스로보카를 이용한 거예요, 방금은. 물파리랑 물폭탄 주면은 저분이 이제 우주선 아니면 그 띠용 미사일을 날리거든. 그거 이용한 거예요. 스전으로 18단계가 쉽다고? 아, 그거는 스전 재능 있으신 분들이나 그렇지. 난 이번에 랭크 스퍼트 그거 되게 오래 걸렸어. 나 4시간 걸렸어, 4시간. 돌리고. 와, 1등? 아니야, 2등. 또 2등 미션. 2등 미션. <laughs> 2등 미션. 리액션 한 번 더 해드렸습니다, 행복님. 아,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아니, 이럴 생각은 아닌데 자꾸 2등 해버렸네. 저 그러면 랭크 스퍼트 18단계 벌써 다 깼어요. 대황실 모드에서 슈퍼 아이템전에서 한 번 더 깼네. 나는 이렇게 사용해, 홍련. 지금 좀 재밌어, 홍련. 황금실드 많아서 은근히 버티려고 해요. 오히려 지금이 더 홍련에 꽂힌 것 같은데, 내 생각엔.
난나라 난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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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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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